문제 30번입니다. 다음 중 정렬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 1번 볼게요. 정렬은 데이터 목록을 특정 기준에 따라 재배열하는 기능이다. 1번은 정렬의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지요. 정렬이라는 것은 데이터 목록을 특정 기준에 따라 재배열하는 것 맞습니다. 2번 정렬 방식에는 오름차순, 내림차순, 사용자 지정 목록 등이 있다 했는데요. 자, 이렇게 한번 볼게요. 우리가 정렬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봤더니 오름차순, 내림차순, 사용자 지정 정렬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정렬을 하는 방식에는요. 오름차순과 내림차순, 사용자 지정 목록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2번도 맞는 설명이지요. 정렬 방식에 오름차순, 내림차순, 사용자 지정 목록이 있다. 3번 영어는 대소문자 구별해서 정렬할 수 있다. 볼까요? 자, 어떤 건가요? 우리 옵션을 한번 볼까요? 옵션에 봤더니요. 정렬 옵션에 대소문자 구분할 거냐 안 할 거냐 체크를 하게 되면 대소문자 구분해서 정렬하겠다. 체크하지 않으면 대소문자 구분하지 않고 정렬하겠다. 가능하지요? 오, 그렇다면 3번이요. 영어는 대소문자 구분해서 정렬할 수 있다. 맞는 설명이네요. 4번 정렬 옵션의 방향. 방향은 위쪽에서 아래쪽, 아래쪽에서 위쪽이 있다. 이것도 한번 볼게요. 자, 정렬의 옵션에 들어갑니다. 옵션 갔더니 위쪽에서 아래쪽, 왼쪽에서 오른쪽이 있네요. 위쪽에서 아래쪽이 있고 왼쪽에서 오른쪽이 있습니다. 위쪽에서 아래쪽, 아래쪽에서 위쪽이 아니라 뭐예요? 왼쪽에서 오른쪽 있는 거지요. 그러면 4번이 잘못되어 있네요. 그죠? 그래서 문제 30번은 4번을 답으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